이천십육 가정의 달 맞이 강남구 직거래 장터가 삼 일 강남구청 주차장에서 열렸습니다. 이번 장터에서는 양질의 농축수산물과 봄꽃 등을 산지와 직거래 방식으로 연결해 시중보다 최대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구민들에게 판매했습니다. 또 장터에서는 우리 쌀 소비 촉진을 장려하고 홍보하기 위한 퍼포먼스로 산채비빔밥 천 인분 비비기 행사가 진행됐습니다. 이 산채비빔밥 천 인분은 행사 후 참석한 주민들에게 나눠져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한편 이번 장터에는 제철 농수산물, 한우, 한돈 외에도 영동 전통시장에서 참여해 다양한 먹거리를 판매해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주민들이 모였습니다.